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방금 7시 4분을 경에 메인 파이코인의 메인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해당 건에 대해서 Pi Platform API라는 것에 액세스 할 수 있는 자격 증명을 얻고 Pi Testnet에서 타사 Pi 앱을 만들 준비를 할 수 있는 개발자 포털을 출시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Pi 앱은 Pi 브라우저를 통해 개발자의 도메인에서 액세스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Pi 브라우저에서 Pi 개발자 포털을 방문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Pi 브라우저 로그인 하기를 누른 다음에 여기 하단에 보면 Develop Pi 이거 같습니다. 개발 PI. 어떤 내용인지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Pi 개발자 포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에서 개발자 자격 증명을 받아 타사 PI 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URL을 선언하면 앱이 PI API에 액세스하고 PI 서버 및 PI 블록체인과 통신할 수 있습니다. 쭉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일단은 또 그리고 현재 모든 API가 Pi Testnet에 도달하고 있으므로 테스트 Pi만 관련됩니다. 이를 통해 개발자는 mainnet과 호환되는 앱을 build하고 mainnet이 시작되기 전에 사용자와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이 단계에서 유일한 요구사항은 제공하는 URL의 도메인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소유권을 확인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앱을 제출하려면 다음을 열어 이메일을 확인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 일단은 하단에 무슨 링크 하는 게 있나 봅니다. 아, 여기 있네요. Please, 당신의 이메일을 통해서 열어서 자격을 증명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클릭해 봅니다. 당신 이메일 주소를 아래 링크에다가 적으십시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메일을 통해서 주소로 확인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 주소를 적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메일로 보냈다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이와 같이 Pi Network에서 메일이 왔습니다. 이제 click here를 여기를 눌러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메일 verification이 이제 성공했습니다 라고 뜹니다. 다시 아까 이제 developer Pi에 들어오면 이메일 address가 이제 자격 인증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축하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 뭐 성공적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finish를 클릭해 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그리고 이제 Create API 앱이 이제 활성화 되는데요. 뭐 New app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앱을 열어보면 확실하게 여기 중간에 보면 GitHub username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소문만 무성했던 파이코인이 GitHub에 일부 제공을 했다라고 하는 게 여기서 드러나네요. GitHub에 username을 적으라라고 되어 있고, 일단은 해당 건에 대해서는 조금 더 차후에 좀 지켜봐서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일단 이메일 인증까지만 저는 일단 한 상태고요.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mainnet이 구축이 되고 이제 testnet 해당 이제 개발되어 있는 testnet을 가지고 또 추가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해당 영상을 올리기 전에 좀 뭔가 변화가 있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그 기존에 10명으로 구성되어 있던 이 파이 코인이, 네트워크 코인이 현재 지금 채용 공고를 4월 달부터 내기 시작했고요. 현재 지금 모집된 인원이 126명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많은 인원을 지금 채용을 이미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만큼 많은 성과를 이루었다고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125명이었던 게 지금 현재 126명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궁금했던 거는 Pi network 코인이 이제 mainnet이 이제 그 연말에 출시가 된다고 했을 때 이제 어느 거래소를 통해서 상장을 할 것이냐에 대한 좀 궁금증이 생겼는데, 우선 이걸 보기 전에 이제 트위터를 하나 보겠습니다. 여기 닥터 니콜라스 커컬리스, 제가 발음 못하겠습니다. 하여튼 여기 보면 이분을 그 지금 트위터에 들어가 보면 지금 여기 이제 그 하단에 보면 여기 3월 23일자에 올린 게 Good things will happen very soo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좋은 일이 곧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해시태그에 Pi 네트워크와 바이낸스가 클릭이 샵을 해시태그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말인즉슨 바이낸스 거래소를 상장하겠다는 것인지에 대해서 그렇게 해석이 좀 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 BSC 스캔을 통해서 과연 등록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해봤는데 해당 Pi 네트워크를 이제 치고 Pi futures도 아니고 Pi 네트워크라고 쳤을 때 transaction에 검출이 됩니다. 지금 그 밸런스에다가 이제 그 수조 개의 Pi 네트워크 코인을 transaction이 한 건이 일어난 게 확인은 됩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거래소를 통해서 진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렇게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더스캔을 통해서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과연 있을까라고 했는데 이더스캔에는 Pi 네트워크 코인은 조회가 되지 않고 Pi futures, 유니스왑에 상장된 Pi futures만 조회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근데 여기 그 BSC 스캔에 나와 있는 해당 contract 주소를 가지고 트러스트 월렛에 한번 집어넣어 봤는데요. 예, 해당 주소를 복사해서 한번 붙여 넣어 보면 예, Pi 네트워크 파이라고 이제 검출은 됩니다. 그래서 Pi 네트워크 코인이 transaction을 일으켰다라고 저는 봅니다. 뭐 인지 아닌지는 나중에 뭐 판가름이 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상태인 것은 이렇게 확인된다라는 정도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잠시만요. 예, 죄송합니다. 예, 여기 nomics.com이란 곳에 들어가 보면 여기에 이제 좀 신기한 부분을 발견했는데, 여기에 이제 Pi futures랑 Pi 네트워크 코인이 같이 검출이 됩니다. Pi 네트워크라고 쳐보겠습니다. 예, 여기 Pi 네트워크라고 검색이 되고, 아직 그 뭐 이런 어떤 그 이제 exchange에 대해서 이제 그 여기 물음표로 나와 있듯이 아직 뭐 검출은 안 돼요. 다만 여기에 등록돼 있다는 것, 그리고 여기에 이제 Pi futures도 같이 등록이 돼 있다는 게 좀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정황들을 봤을 때는 진짜 정말 이제 그 거래소에도 이제 곧 상장되는 거를 이제 볼 수 있는 날이 이제 곧 임박했구나라는 느낌을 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지금 뭐 마지막으로 이제 뭐 가장 인기가 있는 중국 같은 경우, 그리고 파키스탄에서는 얼마 전에 TV를 통해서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영상까지 올리고 있는 수준으로 많은 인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일단 파이코인에 대해서 뭐 아무래도 알려진 거는 중국에서 하고 있는 파이코인 샵이 가장 유명해서 이것에 대해서 먼저 일단 보여드리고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일단 뭐 여기 뭐 냉장고 하나만 일단 클릭을 해보면 3099 위엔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1위엔당 174원 정도 하고요. 그러면 이게 51만원 정도인데, 근데 이거를 이제 파이코인의 가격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 30.99 파이로 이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해당 파이의 가격은 어느 정도냐를 봤을 때 약 17,000원에서 18,000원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해당 파이 가격에 대한 기준 산출은 어떻게 하느냐라고 봤을 때 대부분의 다른 여기서도 지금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1파이당 100달러 정도 이렇게라고 되어 있는데, 아직 그렇게 실현은 안 된 것 같아요. 대부분 이렇게 팔고 있는 것에 대한 그 거래, 여기 이제 캡처본이 거래를 하고 있는 정황인데요. 이 거래는 KYC 인증을 받은 사람들끼리에 대한 거래입니다. 저희는 아직 저는 아직 KYC 인증도 아직 하지 않았고, 아직 채굴만 하고 있는 단계이고요. KYC 인증은 아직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파이코인에 대해서 이제 인증을 받은 수십만에 달하는 사람들끼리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또 그런 기사들이 거래 방식에 대해서 계속 파고드니까 그렇게 나와 있기는 하더라고요. 뭐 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 중국에서는 가격 형성을 지금도 많이 올리고 있고요. 현재도 과거와 대비해서도 계속 오름 추세로 지금 가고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과연 파이코인이 어느 거래소를 통해서 상장을 할지, 또 과연 얼마 정도까지 오를지, 얼마만큼의 이 공급량이 수요를 커버할지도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일단 계속해서 우리는 채굴을 합시다. 네, 오늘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